한국당 패스트트랙 불출석 고수. 검, 일괄 기소할까? 의원들 세 차례 소환 통보 불응 불구 강제 신병 확보 사실상 힘들어 당시 현장 동영상 등 증거 충분 정경심처럼 무소환 기소 가능성. 국회 패스트트랙 신속 처리 안건 충돌 사건에 연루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소환 요구에 불응하면서 검찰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다. 현실적으로 의원들의 신병을 강제로 확보하기 어려운 만큼 이미 확보된 각종 증거를 토대로 일괄 기소하는 방안도 가능할 것이라는 예측이 제기된다. 십삼 일 정치권과 사정당국 등에 따르면 패스트트랙 사건과 관련해 국회법 위반 혐의 등으로 고소, 고발된 국회의원들을 조사 중인 서울 남부지검은 지난달 말부터 최근까지 세 차례에 걸쳐 자유한국당 의원들에게 소환을 통보했다. 검찰은 지난달 이십칠 일과 지난 사 일 두 차례에 걸쳐 한국당 의원 서른일곱 명에게 소환을 통보했지만 이후 출석한 의원은 없었고 이번 주중 출석을 요구받은 것으로 알려진 나머지 의원들도 불출석할 방침으로 전해졌다. 앞서 황교안 한국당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 등 지도부가 소속 의원들에게 수차례에 걸쳐 출석하지 말라고 강조한 만큼 앞으로도 한국당 의원들이 출석할 가능성은 희박한 상태다. 검찰이 한국당 의원들의 신병을 강제로 확보하는 절차에 돌입할 수도 있으나 현행범이 아닌 국회의원을 회기 중 체포하려면 국회 동의가 필요한 만큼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관측이 우세하다. 특히 조국 법무부 장관 가족 수사와 관련해 여권을 중심으로 정치 검찰이라는 비판을 받는 검찰이 현역 의원들을 무더기 체포하기란 쉽지 않다는 분석이다. 일각에선 검찰이 조 장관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처럼 소환 없는 일괄 기소를 추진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온다. 이미 소환 없이 정 교수를 기소한 바가 있는 데다 방송사 촬영 화면 등 당시 현장 상황이 담긴 고화질 동영상 등 관련 증거가 충분한 만큼 소환 조사 없이도 기소가 가능하지 않겠느냐는 것이다. 야권의 한 관계자는 검찰이 한국당 의원들에게 소환을 통보하고 통보한 날짜에 출석을 기다리는 등 어느 정도 절차를 갖추고 나면 한꺼번에 기소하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온다고 전했다. 특히 내년 총선을 앞둔 상황에서 검찰이 정치 개입 논란을 피하려면 최대한 서둘러 수사를 마무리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이런 예측에 힘을 싣는다. 검찰 관계자는 기소든 불기소든 결정했을 때 국민이 납득할 수 있도록 충분한 수사 과정을 거칠 것이라고 밝혔다. 나경원, 국감 종료 후 검찰 패스트트랙 소환 요구 응할 것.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검찰의 패스트트랙 소환에 대해 국정감사가 종료된 이후에 일자를 협의해서 출석하도록 하겠다고 십삼 일 밝혔다. 나 원내대표는 이날 오후 기자들과 만나 누차 출석 의사를 표했고 다만 국정감사 동안에는 실질적으로 원대로서 총괄해야 하는 부분이 있다. 따라서 지금 출석하는 건 적절치 않기에 국정감사 종료 후 출석하겠다고 소명했다.
그는 일각에서 소환 없이 기소한다는 보도가 나오는 것과 관련해서는 검찰에서 그렇게 하기는 어렵다고 본다. 사실상 검찰 수사가 문희상 국회의장 수사도 제대로 안 된 것이고 다 떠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수사에 대해서는 협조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기본적으로 불법 사보임이기 때문에 정치행위에 불과하기에 법적 책임을 질 이유는 없다고 본다며 법적 책임을 질 일이 있다면 제가 질 것이며 실질적으로 정치행위고 정당한 행위다라고 강조했다. 나 원내대표는 이날 더불어민주당과 정부, 청와대가 검찰개혁 관련 고위당 정청회의를 연 데 대해 특별수사부 폐지 부분은 한국당 검경수사권 조정안에 이미 포함이 돼 있던 거다. 우리 당의 조정안이 지금 검경수사권 조정에 대해 훨씬 더 개혁적이었다고 말했다. 그는 지금 이루어지는 민주당과 법무부에서 말하는 검찰개혁은 조국 사퇴에 대한 명분 쌓기용이라며 우리 당 조정안이 훨씬 개혁적이고 국회에서 하는 게 맞기 때문에 국회에서 차분히 논의하는 쪽으로 여당이 논의해주기를 바란다고 요구했다. 앞서 서울 남부지검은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으로 고발된 한국당 의원들에게 지난달 말부터 최근까지 세 차례에 걸쳐 소환을 통보했다. 수사 대상인 한국당 의원 예순 명 가운데 지난달 삼십 일과 지난 사 일에 먼저 소환을 통보받은 의원들 서른일곱 명은 아무도 출석하지 않았고 이번 주중 출석을 요구받은 것으로 알려진 나머지 의원들도 불출석할 방침으로 전해졌다. 일각에서는 이들이 소환에 불응해도 검찰이 그간 확보해둔 증거를 바탕으로 직접 조사 없이 기소를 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왔다. 실제로 앞서 검찰은 조국 법무부 장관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를 소환 없이 기소한 바 있다. 검찰 관계자는 수사와 관련된 내용은 확인해 줄 수 없다며 기소든 불기소든 결정했을 때 국민이 납득할 수 있도록 충분한 수사 과정을 거칠 것이라고 말했다. 이낙연 총리 방일, 한일 정상회담 물꼬 틀까? 이낙연 국무총리가 나루히토, 덕인, 일왕 즉위 행사에 정부 대표로 참석한다. 이를 계기로 아베 신조, 안배삼, 일본 총리와도 만날 예정이다. 악화일로 한일 관계의 반전이라는 확실한 성과가 담보된 방일은 아니다. 하지만 지난해 시월 한국 대법원의 강제동원 배상 판결 이후 일 년 만에 한일 최고위급 인사가 공개 회동하는 만큼 윤활유 역할 정도는 하리라는 게 정부의 기대다. 총리실은 십삼 일 이 총리가 나루히토 천황 즉위식 행사 참석을 위해 이십이에서 이십사 일 일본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경축사절 대표 자격인 이 총리는 이십이일 일왕 즉위식 및 궁정연회에 이어 다음날 아베 총리 주최 연회에도 참석한다. 이 총리의 일왕 즉위식 참석은 이날 일본 정부에 공식 통보됐다. 방일 기간 이 총리는 일본 정재계 주요 인사와의 면담, 동포 대표 초청 간담회도 가질 계획이다.
이 총리와 아베 총리의 별도 회담도 사실상 확정됐다. 현재 양국 정부가 회담 날짜와 시간, 방식 등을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회담이 성사된다면 지난해 시월 말 대법원이 일본 기업들을 상대로 일제징용 피해자들에게 배상할 것을 명령하며 한일 갈등이 본격화한 뒤 처음 양국의 최고위급 인사가 만나게 되는 것이다. 문 대통령의 특사 또는 메신저 역할을 이 총리가 할 가능성이 크다. 때문에 이미 양국이 관계 개선 묘안에 합의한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온다. 그러나 정부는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이다. 정부 관계자는 특사나 메신저라는 단어는 현 시점에서는 적절하지 않고 갈등 해결의 실마리가 보여서 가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어렵다고 했다. 한일 갈등의 근본 원인인 과거사 문제는 물론 한국 정부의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 지소미아 종료 결정을 부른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 등에서 일본이 전향적인 자세를 취했기 때문에 이 총리 파견을 결정한 건 아니라는 얘기다. 태도 변화가 감지됐다면 문재인 대통령의 직접 참석이 이뤄졌을 수도 있다. 문 대통령과 아베 총리의 정상회담 관련 논의도 진행될 수 있지만 이 역시 확정된 것은 아니라고 한다. 이웃의 큰 경사를 축하한다는 게 일 차 목적이라는 게 총리실 측 설명이다. 다만 이 총리가 움직인다는 사실 자체가 정부의 대일 관계 개선, 적어도 관리 의지를 보여준다는 데는 이견이 없다. 정부는 이 총리 방일 기간 중 역사와 안보, 경제 등 다양한 분야의 양국 간 현안이 논의될 것으로 보고 있다. 일본 통인 조세영 외교부 제일 차관이 이 총리를 수행할 가능성이 큰 만큼 차관 간 외교 현안 논의도 가능하다. 다만 여전히 과거사를 보는 양국 시각이 크게 다르고 선제적 전향을 상대방에게 요구하고 있는 터여서 이번 방일이 관계 개선 분위기를 조성하는 정도에서 마무리되리라는 전망이 현재로서는 우세하다. 이날 기자들을 만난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일왕 즉위식에 총리가 가는 건 대화의 수준과 폭을 높이고 넓힐 수 있다는 면에서는 분명히 의미가 있다면서도 한일 관계가 완전히 원상회복하려면 사전에 좀 더 긴밀한 대화 필요한 거 아닌가라고 반문했다. 총리실 관계자는 대표적인 지일파, 지일파, 이니 총리가 방문하는 만큼 한일 관계를 개선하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청관계자, 톨게이트 수납원, 없어지는 직업인 게 보이지 않느냐. 탄력근로제 설명하며 노동계 비판. 하필 든 사례가 이강래 편들기? 곽재훈 기자. 청와대가 탄력근로제 확대 등의 노동 현황과 관련해 노동계의 태도를 비판하면서 분쟁 중인 한국도로공사 톨게이트 노동자들을 지칭해 없어지는 직업이라는 표현을 사용해 논란이 예상된다. 도로공사는 지난 구일 한국노총 소속 노조와 합의를 이뤘지만 민주노총 소속 노조는 합의한 내용에 반대하며 반발하고 있다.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십삼 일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쉰두 시간 노동제의 보완책으로 탄력근로제 확대가 추진되는 데 대해 노동계가 반발하고 있다는 질문이 나오자 개별 회사가 해결할 수 없는 큰 도전이 오고 있다며 도로공사 톨게이트 노조의 수납원들이 농성 등 투쟁을 하지만 톨게이트 수납원이 없어지는 직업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느냐고 말했다. 이 관계자의 말은 기술 발전 등의 사회 변동으로 산업 환경 자체가 변화하는 데 대해 노동계도 시대 흐름을 읽고 발맞춰야 한다는 취지의 언급을 하는 가운데 나왔다. 이 관계자는 예를 들어 자동차 산업에서는 동력이 전기, 수소전지 쪽으로, 운영체제는 자율주행 쪽으로 가면서 자동차 산업 자체가 어떻게 될지 자동차 최강국 독일이나 미국, 일본 기업들도 자신을 못하는 것 아니냐는 사례를 들고 뒤이어 톨게이트 수납원의 사례를 언급했다. 이 관계자는 노사가 합심하지 않으면 감당을 하지 못한다며 큰 도전을 감당하지 못하고 진다면 회사가 없어질 수도 있다면서 이같이 말했다. 다만 현재도 민주노총 소속 조합원들이 투쟁을 계속하고 있고 한국노총 소속 조합원들도 농성투쟁 끝에 막 합의를 이룬 마당에 없어질 직업이라며 이들의 사례를 언급한 것은 다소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예상된다. 이 관계자는 또 개인으로서의 노조원, 노동자와 조직, 집단으로서의 노조가 다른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것에 대해 안타깝게 생각한다면서 개인은 산업환경 등 시대적 변화를 충분히 인식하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하기도 했다. 이 관계자는 탄력 근로제와 관련해 삼백 인 이상 기업은 작년 초부터 시행, 적용하고 있는 상태이고 내년부터는 이백구십구 인 이하 오십 인 이상 적용을 앞두고 있다며 탄력 근로제 적용기간, 단위기간을 삼 개월에서 육 개월로 늘리는 것이 국회에서 통과가 안 돼 있는 지점이 매우 우려스럽다고도 했다. 탄력 근로제 단위기간 연장 또한 노동계에서는 강력히 반대하는 의제다. 이 관계자는 또 대통령이 진, 친, 기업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비판이 있다는 질문에 대해 이 정부는 노동 존중 사회를 표방하며 출범했고 노동이 존중받지 못하는 부분은 균형을 이루며 존중받아야 한다면서도 그러나 기업 역시 혁신을 통해 국제시장에서 경쟁을 해야 할 주체이지 않느냐. 기업이 충분히 경쟁력을 갖고 투자하고 살아남아야 이 과정에서 일자리도 생기고 세금도 내지 않겠나라고 했다. 친기업 행보의 이유로 기업이 중요하다는 점을 든 셈인데 비판의 맥락과는 상당히 거리가 있는 설명이다. 앞서 정의당 심상정 대표는 지난 십 일 문 대통령의 아산 삼성 디스플레이 공장 방문을 두고 대통령 취임 이후 세 번째 삼성 공장 방문이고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아홉 번째 만남이라며 국정농단 가담 혐의로 재판 중인 기업 총수를 삼 년도 안 된 짧은 기간에 무려 구 번이나 면담하는 것은 민심에도 벗어나고 재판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비판했다.
심 대표는 대통령의 친삼성 행보가 특별히 국민에게 실리를 가져다 주는 것도 아니다라며 기업의 투자 결정은 오직 기업 자체의 성장과 수입 전망에 따라 하는 것이지 대통령이나 정부가 사정한다고 투자하고 투자하지 말라고 투자 안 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국정 지도자가 투자를 애걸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 기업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투자를 사회를 위한 것으로 호도하면서 이를 볼모로 세제 지원이나 특혜성 규제 완화 등 과도한 기업의 요구를 국민들에게 전가하게 된다고 지적했다. 심 대표는 국정 난맥을 친기업, 반노동으로 돌파할 수 없다며 대통령은 지난 사일 경제 사단체장이 건의하는 주 쉰두 시간제 확대에 대한 우려를 수용한다고 했다. 최저임금 인상도 줬다 뺐고 노동시간 단축 약속마저 후퇴하고 재벌 편들기에 치중하는 행동은 민생경제를 등지고 재벌 경제로 가겠다는 선언이 아닌가 우려스럽다고 했다. 한편 이호승 청와대 경제수석은 이날 일본 경제보복 대응 방안을 자평하면서 지난 백 일간 숨가쁘게 달려왔고 화학물질 등록평가법, 화평법, 화학물질관리법, 화관법을 빠르게 풀어주는 등 생산에 차질이 있을 정도의 피해 없이 상황을 잘 관리했다고 말했다. 화평법과 화관법은 노조와 시민단체가 완화에 반대해온 대표적인 규제다. 이 법률들은 지난 이천십일 년 가습기 살균제 참사와 이천십이 년 구미 불산가스 누출 사고 등을 계기로 마련됐고 일명 가습기 살균제법으로 불린다.